네, 여전히 전국적으로 1,000명을 넘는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고 서울은 집단 감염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국민 절반이 백신 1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봤더니 서울은 수도권 도시 가운데 1차는 물론 2차 접종률 모두 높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40대 이하 접종이 본격화되면 백신 접종에 더 속도가 붙지만 2차 접종률이 관건인데요. 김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질병관리청 자료를 보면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을 마친 서울 시민은 지난 22일 기준으로 478만여 명입니다. 이를 지난 7월 기준 통계청 인구자료에 대입해보면 서울 시민의 1차 접종률은 50%로 나옵니다. 2명 가운데 1명이 코로나19 1차 백신을 맞은 겁니다. 경기도와 인천시 등 다른 수도권 도시와 비교하면 서울의 접종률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차 접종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질병관리청의 백신 접종 자료와 통계청 인구 자료를 활용해 분석해봤더니 경기도는 20.2%, 인천은 19.9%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서울은 23.1%로 수도권 3개 도시 가운데 2차 백신 접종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23일 0시 기준 1차 접종은 478만 478명을 시행하고 2차 접종은 221만 777명을 완료하였습니다. 백신 물량은 23일 0시 기준 아스트라제네카 89만 3,270회분, 화이자 80만 3,616회분, 얀센 2,275회분, 모더나 5,010회분 등 총 170만 4,171회분이 남아 있습니다.
이 같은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은 9월이면 더 오를 전망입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먼저 정부 발표대로라면 공급 차질을 빚었던 모더나 백신이 곧 국내로 들어옵니다.
모더나사는 우리나라의 9월 첫째 주, 8월 마지막 주와 겹치는 주까지 약 701만 회분의 백신을 공급할 예정이라 알려왔습니다. 특히 9월 첫째 주까지 약 81만 회분의 백신이 공급되면 추석까지 3,600만 명의 국민이 1차 접종을 마치는 데 충분할 것으로.
무엇보다 40대 이하 백신 접종이 본격화됩니다. 이 두 가지가 계획대로만 진행된다면 백신 접종 속도는 한층 더 빨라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러나 2차 접종률이 빠른 시간 안에 얼마나 오르느냐가 관건입니다. 변이 바이러스 등을 이유로 많은 전문가들이 2차 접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어서입니다. 꺾이지 않고 있는 4차 대유행의 위기에서 벗어나려면 전국민 70% 1차 접종 달성 못지않게 2차 접종률을 더 빨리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는 분석입니다. BTV 뉴스 김대우입니다.